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칠십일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공부하자고 했죠. 자, 우리는 지금 마지막 네 번째 단락 육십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 영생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 단락 들어와서 육십이 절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입니다. 자, 오늘 이어서 육십삼 절 계속 나아가 보시겠습니다. 자, 교재는 오십구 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육십사 페이지 팔십사 번부터 참고하십시오. 육십삼 절입니다. 命を与えるのは御霊です. 자, 与える 계속해서 나오니까 조금 암기가 되십니까? 생명을 주는 것은 御霊 하나님의 영입니다. 肉は 육은 何の益ももたらしません. 일본어는 띄어쓰기가 없다고 재차 말씀드렸죠. 조사 부분에서 끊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何이라고 하는 이 명사는 크게 세 가지 정도 기억하고 계시면 좋아요. 무엇, 무슨, 몇이라는 말이죠. 益라고 하는 단어는 예, 물론 일본어는 동음 이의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뭐 역이라고 하는 것만 駅라고 하는 걸로 알고 계시면 안 되고, 이렇게 동음 이의어가 나올 때는 한자가 달라지면서 뜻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이익, 이득이라는 말이죠. 무슨 이득도 もたらしません. 자, 기본형은 もたらす라고 하는 일 그룹 오 단 동사, 가져오다, 초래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육은 무슨 이득도 가져오지 못합니다. 私が 내가 あなた方に 당신들에게 話してきた言葉は 이렇게 끊으세요. 話す 말하다, きた는 来る라는 동사에서 나왔죠. 너무 중복되는 말이 있을 때는 해석을 뭐 하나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言葉는 말, 말하여 온 말은 이렇게 해석하기는 좀 어색하잖아요. 내가 당신들에게 해온 말은 霊であり, である 뭐뭐이다 라고 하는 말의 마스형 중지법 영이고 また 또 命です 생명입니다. 육십삼 절입니다. 命を与えるのは御霊です。肉は何の益ももたらしません。私があなた方に話してきた言葉は霊であり、また命です。
생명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육은 무슨 이득도 가져오지 못합니다. 내가 당신들에게 하여 온 말은 영이고 또 생명입니다. 육십삼 절이었어요. 자, 육십사 절의 말씀으로 내려가 보시겠습니다. 육십사 절 여기까지. けれども 접속사 그렇지만 あなた方の中に 당신들 안에 信じない者たちがいます. 信じる 믿다 신뢰하다. ない의 부정형으로 갔죠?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인용부호가 닫힌 걸 보실 수가 있으신데 이 부분이 육십일 절부터 육십일 절도 중간부터 시작했죠. 육십일 절부터 지금 육십사 절 이 부분도 중간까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예수님 말씀. 그 다음부터 세 번째 줄부터 나오는 것은요. 지금 사도 요한이 기록한 말입니다. 信じない者たちが誰か 까라고 하는 조사가 문장이 끝나지 않은 중간에 왔을 때는 뭐뭐인가 뭐뭐인지. 誰か 그러면 누구인가 또는 누군지. ご自分を 예수님 자신을 裏切る者が誰か. 자, 裏切る 동사 원형입니다. 이 동사 그런데 조심하셔야 돼요. 생긴 꼴은 이 그룹의 상일단 동사 같이 생겼죠? 그런데 이 동사는 오 단 활용하는 일 그룹 예외 동사입니다. 배신하다, 배반하다. 예수님 자신을 배신하는 자가 누구인지. イエスは初めから 예수님은 처음부터 知っておられたのである 이렇게 끊으셔야 됩니다. 자, おられた는 おる 있다라는 동사 아단 플러스 れる로 바꿔서 이 부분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뭐 당연히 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니까요. 육십사 절 정리하시죠. けれどもあなた方の中に信じない者たちがいます。信じない者たちが誰か、ご自分を裏切る者が誰か、イエスは初めから知っておられたのである。 그렇지만 당신들 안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예수님 말씀. 믿지 않는 자들이 누구인지, 예수님 자신을 배신하는 자가 누구인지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것이다. 육십사 절의 말씀이었고요.
자, 육십오 절 말씀 또 하나 더 내려가 보시면 육십오 절 여기까지. そして 그리고 イエスは言われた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예수님 말씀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 뭐 당연히 인용부호 열리겠죠? 육십오 절 끝에서 예수님 말씀 인용부호 닫히는데 중간에 보게 되면 지금 굵은 인용부호가 예, 두 번째 줄과 네 번째 줄에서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줄, 네 번째 줄에 있는 굵은 인용부호는 미리 말씀드릴게요. 예수님께서 한번 말씀하셨던 부분입니다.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 육 장의 사십사 절, 그 다음에 사십오 절에서 한번 말씀하셨던 것을 예수님께서 재인용하시는 거예요. そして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ですから 접속사 그러므로 私があなた方に 내가 당신들에게 그때 육 절에서 사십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내가 말하지 않았더냐 이 말입니다. 父が 아버지가 与えてくださらない限り 일단 두 개의 동사가 뜻이 굉장히 흡사합니다. 与える 주다 부여하다. くださる가 기본형이죠. 수수동사 주시다. 일 그룹 오 단 동사라서요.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ない 부정형. 그 다음 한 가지 챙겨주실 숙어가 있어요. ない 플러스 限り 이것이 하나의 문형의 숙어입니다. 뭐뭐 하지 않는 한이라는 말이에요. 부정형과 연결이 되게 되면은 뭐뭐 하지 않는 한. 기본형에다가 限り가 오게 되면은 뭐뭐 하는 한 이렇게 해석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주시지 않는 한 誰も 아무도 私のもとに 내 곁에 来ることはできない. 자, 来る가 동사 원형이죠. 오다라고 하는 동사. 자, 기본형 ことができる. 다시 한번 기본형 ことができる. 무슨 동사죠? 가능 동사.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できる를 부정의 できない로 바꿔줬고 원래는 기본형 ことができる인데 が라는 조사를 は라는 조사로 살짝 바꿔줬으니 조사 해석만 바꿔주시면 되죠. 올 수는 없다. と 라고 言ったのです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했다. 육십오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문법적인 것은 크게 어려운 건 없네요. そしてイエスは言われた。ですから私たち、すいません。私はあなた方に父が与えてくださらない限り、誰も私のもとに来ることはできないと言ったのです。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들에게 아버지가 주시지 않는 한 아무도 내 곁에 올 수는 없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아버지가 주셔야 내 곁에 온다는 거예요. 억지로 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투 아니겠습니까? 육십오 절의 말씀이었고요. 자, 육십육 절 말씀 하나 더 나아가 보시겠습니다. 여기까지. こういうわけで 쉼표 있으니까 여기서 끊으시고, 자, 이, 이 단어는 こう 이렇게, いう 말하다, わけ 이유 변명, で라는 말은 뭐뭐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졌는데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대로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조금 변칙적으로 해석하죠. 자, 우리는 이런 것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연어라고 합니다. 이런 고로, 이런 이유로. 弟子たちのうちの 제자들 중에 多くの者が 많은 자가 離れ去り. 자, 이 부분은 이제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 단어 안에는 두 가지의 동사가 합쳐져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거 먼저 離れる라고 하는 동사를 먼저 보셔야 돼요. 거리가 떨어지다, 멀어지다, 벌어지다 라고 하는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입니다. 자, 뒤쪽에 나와져 있는 이 去り라고 하는 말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앞쪽에 동사가 나왔을 때 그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쳐주시고 그 다음에 去る라고 하는 동사를 붙여요. 이 去り의 기본형은 去る예요. 이 去る라고 하는 말이 뭐 가다, 지나다, 뭐 떠나다 이러한 뜻도 가지고 있으나 여기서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동사의 ます형과 去る가 연결이 될 때는 그런 지나다, 떠나다라는 말과는 관계가 없어요. 뭐뭐 해버리다, 뭐뭐 해치우다, 완전히 뭐뭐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예문을 들어볼게요. 어, 우리 저 묻다, 매장하다라고 하는 동사 葬る라고 하는 동사가 있죠. ます형으로 바꿔주세요. 葬ります. 자, 그래서 葬り去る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럼 묻어버리다, 매장해버리다 이러한 뜻이 돼버리거든요. 자, 그렇다면 離れ去る,去る를 ます형으로 고쳐놓고 쉼표 찍고 중지법까지 간 거예요. 떠나가 버리고 もはや 끊으셔야 됩니다. 부사입니다. 이제는, 이미, 벌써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 もはや라는 단어가 우리가 이미, 벌써 이런 걸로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마치 もう라고 하는 단어와 굉장히 해석이 비슷해 보이지만 여기서는 그런 뜻은 아니에요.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할 때는 もはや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는 イエスと共に 여기까지 끊으시고 何々と共に 뭐뭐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그 다음에 이제 뒤쪽의 문장을 보시기 위해서 밑에 있는 걸 먼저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똑같은 한문이 보이는데요. 지금 한자 뒤에 나와져 있는 오꾸리가나가 다릅니다. 이렇게 오꾸리가나가 다를 때 앞쪽에 나와져 있는 동사의 후리가나가 달라질 때가 있어요. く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는 이거는 歩く라고 읽었죠. 걷다. む라고 하는 말에 오꾸리가나가 보일 때는 이때는 歩む라고 읽어요. 의미는 똑같은데 앞쪽에 지금 후리가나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 체크하시고, 자, 여기서는 歩む라는 동사를 선택했어요. 일 그룹 오 단 동사. 맨 마지막에 있는 이 む라고 하는 어미를 も라는 말로 바꿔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슨 단어로 바꿔준 것이죠? 오 단의 맨 마지막 단에 예, 오 단으로 바꿔준 것이고, 오 단 동사 일 그룹 동사에서는 의지형으로 바꿀 때 우, 요 중에서 요는 못 붙이죠. 우만 붙이죠. 자, 그래서 의지형, と, する 이렇게 붙은 거예요. 이게 무슨 문형의 숙어였죠? 뭐뭐 하려고 하다라고 하는 뜻 아니었습니까? 자, 그렇다면 する라고 하는 동사에서 부정의 ない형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なった는 なる 되다라는 말로 바꿔줘서 しなくなった라는 말 안에는 する 플러스 ない 플러스 なる 세 개의 단어가 합쳐진 것입니다. 그 해석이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しなくなった는 하지 않게 되었다. 그리고 원래 기본 패턴은 의지형 とする에서 나왔는데 가운데 は라는 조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해석 하나 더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걸으려고는 하지 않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육십육 절 정리하시죠. こういうわけで弟子たちのうちの多くの者が離れ去り、もはやイエスと共に歩もうとはしなくなった。 이런 고로 제자들 중에 많은 자가 떠나가 버리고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걸으려고는 하지 않게 되었다. 직역해봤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더 이상 함께 하려고 하는 자들이 없어졌다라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요 육십육 절까지 한번 또 끝내보시고 다음 시간에 육십칠 절에 이어서 나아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까요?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